제가 골라주겠습니다.
선생님, 뭐 하늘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하나,
지금 미션으로, 나가셨네.
둘,
미션으로
셋,
마늘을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여기 두 숟가락. 두 숟가락. 보여주고, 엄마 보여줘야지. 자, 10개입니다.
두 숟갈, 요거를 저기 하나 합칠게요. 10개를 하나로
골길류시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유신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디귿 주류물금지 10분.
뭐, 아까 뭐 말하는데.
주류 물 금지 10분.
아, 그거 먹고. 와, 대박이다.
그러면은 그거를 받아들여서 된장을 좀 얹을게요. 짠맛은 좀 있어야 돼.
된장 되죠. 된장 되죠.
짠맛은 좀 있어야 돼. 와, 이거는 뭐 죽이려는 건가.
소리 하지 마, 임마.
자, 한 잔 먹고 하겠습니다, 우리.
자, 한 잔 먹고, 한 잔 먹고.
자.
그래야 뭐 가자! 가자!
와. 어, 족같이. 야, 표정을 임마. 와. 근데 딴 거 먹어도 돼. 물이랑, 아우, 씨. 이제, 한 1분 먹지 마라.
입냄새 나겠다. 뽀뽀하지 말아요.
그냥 변화가 없어. 재미가 없어, 이 새끼는. 너무 잘해.
내 나름대로의 변화는 있어. 맞아, 뭐.
지랄하고 자빠졌.
이 정도면 괜찮다. <laughs> 아, 그니까, 저번에 <laughs> 방송할 때도, 난 괜히 그렇게 먹은 게 아니라니까.